자, 깜빡이 켜시고 브레이크 발 내밀고 쓸 것 같아요. 조심하고. 어, 앞에 정지 스탑. 그렇지.
어씨.
내가 쓸 것 같다 그랬잖아. 중립, 아, 중립 치마 오르막에서.
근데 이거 우회전 오빠 왜 안 돌아?
이 직, 지구야, 직, 지구. 직진도 되고 우회전도 되고.
그 얘 직진하는 거야?
음. 그래 내가 쓸 것 같다 그랬잖아.
아, 어, 나는 우회전인데 왜 안 돌지? 이 생각하고 있었어.
어, 앞에서 직진이 우선이야.
아,
음, 화살표가 직진 우회전. 직진 금지돼 있으면 이 차가 서 있으면 안 돼. 근데 방금 직진 금지가 없잖아, 노면에.
음, 아, 직진 표시도 없고 직진 그 X 표시도 없으면 직진이 간.
직진 X 표시가 없으면 직진 가능이야, 무조건.
어,
여기 직진, 그리고 포켓차로면 포켓차로야.
음.
감속차로라 그러지. 그게 아니면은 직진 돼, 다. 여기는 앞에 도로가 여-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. 오케이? 음.
아직 도로 상황 판단이 빠르게 안 돼.
노면 표시 화살표가 그려져 있는 거 보이면 뭐 어떤 뜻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지. 그냥 앞만, 차만 보지 말고.
그러니까 그런, 그러니까 그게 아직은 안 돼.
교통 흐름, 교통 흐름을 다 봐야 되는 거야. 그게 돼야지.